안녕, 토실토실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매하신 분들을 한 번에 영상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살짝 조금 조금씩 찍었는데 왜 한 번에 안 찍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찍냐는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오늘은 한번 요렇게 구매하신, 살짝 조금 조금 금액 구매하신 분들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총 몇 개냐면 4개고요. 만듀님 거 2,000원어치 얼 도무송 램봉으로 구매하셨고요. 그 다음은 민주님 6,500원어치 램박으로 구매하셨고요. 그리고 청포도님이 개별 구매랑 램봉 구매를 같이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 이렇게 구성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뭔가 특별한 <laughs> 영상이니까 끝까지 시청 잘해주길 바랄게요. 우선은 만듀님부터 한번 구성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만듀님 구성이고요. 2,000원어치 얼 도무송, 얼 수수 도무송으로 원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4,000원어치 두 배 해가지고 넣어드렸고요. 쿠폰은 한 장 들어갑니다. 만듀님 거 구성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수수 도무송으로 제가 4세트를 준비해드렸고요. 쥐가 된 수수 도무송 1세트, 요거는 라푼젤 수수 도무송 1세트, 요거는 신데렐라 수수 도무송 1세트, 요거는 화가 수수 도무송 1세트. 총 이렇게 원래 2세트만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2배 해가지고 4세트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여기는 증정덤, 즉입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도무송을 그냥 더 많은 걸 넣어드렸어요. <laughs> 우리 만두님께서 너무너무 이쁘신 말씀해주시고 그래서 아마도 요거는 진짜 진짜 많이 들어있는 도무송 믹스일 거예요. 10장씩, 15장씩 들어있는 걸 아는데 써보시라고 제가 여러가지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 떡메 믹스도 2세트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요거는 첫 번째 구성인 만두님 구성이었습니다. 그 다음 여기 밑에다가 계속 구성을 한번 해볼까요? 뭔가 더러워 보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정리해주고 왔고요. 요거는 같이 여러분들이랑 한번 포장해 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거는 수봉 가지고 왔고요. 이렇게 여기 안에 넣어서 포장을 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포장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 여기에 이번에 재발주한 요거 눈사람 까미 도무송으로 한번 마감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감까지 해주고 왔고요. 요거는 우리 만두님 구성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요거는 옆에다가 이렇게 놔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요거는 민주님 6,500원어치 램박 소개 영상이고요. 까미 위주로 해달라고 하셔서 그냥 제가 진짜 까미로 엄청 엄청 듬뿍듬뿍 넣었어요. <laughs> 이렇게 6,500원어치 구성 소개 영상이고요. 요거는 그냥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해볼게요. 구성 소개. 우선은 떡매는 한 곳만 넣어드렸어요. 요거는 귤곰 베어 떡매고요. 진짜 여러분들 요거는 카메라로 안 잡혀서 그렇지 너무너무 이쁩니다. 그 다음 요거는 10장당 2,000원씩 하는 프린세스 수수 투명 인스고요. 투명 재질이라서 너무너무 이뻐요. 그리고 택배 수수 도무송이랑 지금부터는 <laughs> 까미 폭탄 들어갑니다. 요거는 천사키링 까미 도무송 한 세트, 눈사람 까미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2배 해서 들어갑니다.
아마도 13,000원어치 제가 구성해드렸을 거예요. 화관까미, 금메달 까미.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 금메달 안에 까미가 또 들어있어. <laughs> 요거 조개까미, 요거 삐까도 제가 이렇게 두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요거 사과 삐까는 8장에 1,000원인 아이고요. 복숭아 삐까는 10장에 1,000원인 아이입니다. 요거는 천사까미. 이렇게 총 제가 13,000원어치 구성해드렸고요. 그 다음 덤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덤으로는 요것도 이렇게 도무송 엄청 엄청 많이 들어있는 아이랑 요거 떡메 믹스 이렇게 두 개 드렸고요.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민주님 구성이었고요. 민주님 거는 제출처 요런 B 랩지에다가 같이 한번 포장해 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포장까지 같이 하는 <laughs> 그런 영상이어서 진짜 진짜 특이하긴 하네요. 처음으로 이렇게 다 같이 찍어보고 포장도 제가 거의 여러분들 앞에서 포장은 안 하잖아요. 그쵸? 근데 오늘은 정말 새롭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판사까미. 아, 요것도 재고가 진짜 없는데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판사까미? 판사까미도 재발주하고 싶고 진짜 재발주하고 싶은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복숭아 까미 네임택도 하고 싶고 요리사 까미 네임택도, 아, 요리사 까미 네임택이래. <laughs> 요리사 까미도 하고 싶고 진짜 재발주하고 싶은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진짜 신상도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데 재발주 너무너무 하고 싶고 매우 매우 걱정입니다. <laughs> 나중에 여운양 발주할 때 아마도 이게 요리사 까미예요. 아마도 그때 재발주를 또 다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어린이날 때 많이 주문이 들어온다면 또 재발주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까지 우리 민주님 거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이렇게 두 봉투로 해서 택배 배송으로 안전하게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옆에 잠깐 치워줄게요. 이렇게 치워줬고요. 그 다음은 우리 청포도님 개별로 구매하신 물품과 램봉으로 구매하신 물품을 같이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개별로 구매하신 거는 요거 귤곰 마감용을 제가 한 세트 구매했어요. 근데 제가 이게 10장당 1,000원으로 판매 중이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조금 들어있는 것 같아서 <laughs> 그냥 제가 두 세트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총 30장에 1,000원으로 가져가시는 거랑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렇게 제가 그냥 선물로 <laughs> 이렇게 드렸고요. 이거 떼다 놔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청포도님 램봉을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5,500원어치 구매하셨고요. 우선은 돔송이랑 마감용만 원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구성해드렸어요. 하티 이름표 도무송 한 세트, 요거는 천사키린 까미 도무송 한 세트, 요거는 화가수수 도무송 한 세트, 쿠키수수 도무송 한 세트, 쥐가된 수수 도무송 한 세트, 금메달 까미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요거 화관 까미, 요거 눈사람 까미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마감용입니다. 요런 달 마감용, 요런 베어 마감용, 그리고 요런 마감용, <laughs> 귤곰 베어 마감용, 이렇게까지 총 아마도 11,000원어치 구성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우리 청포도님이 떡메가 한 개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증정덤, 직입덤 이런 거 빼고 제가 요걸로 이렇게 선물로 한 개 넣어드렸습니다. 귤곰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같이 한번 써보시라고 넣어드렸고요.
우리 청포도님도 한번 같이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분 영상을 같이 찍어서 뭔가 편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네요. <laughs> 이렇게 포장해 드리고, 이렇게 요거는 보니 거 수봉이래. 보니 거 wrapping지인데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 너무 귀여워 귀여워. 공룡삐 이렇게 포장해줬고, 그 다음 여기도 한번 포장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포장을, 근데 준등기로 배송이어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한 곳에 모아야 되나? 이렇게 조금 부피를 조금 줄여야 되겠어요. 생각을 못했네. <laughs> 생각해보니까 준등기 배송이라서, 어떡하지? 준등기 배송 되겠죠, 여러분들? <laughs> 안 되면 어떡하지? 이건 루돌프 까미 도무송. 이것도 이번에 발주한 게 아니지. 예전에 발주한 건데 이제 재고가 없을 거예요. 어떡하지 이거? <laughs> 모르겠다. 여기다 넣어야겠어요. 넣고 뭐 나중에 포장할 때 부피를 조금 줄이면 되겠죠? 그럴 거예요. <laughs> 이렇게 포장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장을 해주고요. 이렇게 요거는 우리 청포도님 구성 영상이었고요. 이렇게 청포도님 물품이랑 우리 민주님 물품이랑 그리고 아이고 엄청 많네. 그리고 우리 만듀님 물품까지 이렇게 다 포장해 드렸고요. 이렇게 정말 정말 안전하게 배송해 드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오늘은 세 분의 구성 영상을 한번 함께 찍어봤는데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laughs> 재밌으셨다면 앞으로도 이렇게 포장이랑 이렇게 조금 구매하신 분들 것까지 영상을 한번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여러분들 구성 영상이었고요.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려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